안녕하세요. 오늘은 door 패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door 패밀리를 알아보면서 workplane하고 void 개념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door 패밀리를 여시고요. 이 door 패밀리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이 벽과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공이 되는 이 문 프레임이 되겠는데요. 이 문 프레임은 이 door 패밀리를 열면 가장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건데, 이거는 차후에 이제 문을 load, 프로젝트에 load를 시켜도 이게 같이 형성이 되는 기초적인 프레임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제부터 시작할 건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이 문 프레임이 있는데 문짝이 없으니까 문짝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문짝을 만들면은 extrusion에서 사각형을 선택한 다음에 사각형을 선택한 다음에 박스를 만들고요. 어, 굳이 자물쇠 안 잠궈도 되긴 하는데 자물쇠를 잠겠습니다. 뭐 자물쇠를 잠근, 잠근 다음에 여기가 인테리어, 여기가 인테리어고 이쪽이 인테리어고 이쪽이 익스테리어니까 인테리어를 선을 기준으로 문짝의 위치와 두께를 선택하겠습니다. 네, 문짝의 위치를 서-, 선택시키고 이 문짝의 두께를 선택, 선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add parameter를 추가시키고 수업의 진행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 에이 원이라는 이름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파라미터를 에이 투라는 이름을 입력시키고요. 음, 오 다시 일로 작게, 그 다음에 이, 이 인테리어와 문짝의 거리를 오십으로 하고 문짝의 두께를 오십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문짝이 오십인 문짝이 만들어졌고요. 예, 문짝만, 문짝만 있으면은 섭섭하니까 workplane으로 예, 문짝의 아, 손잡이에 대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workplane을 쇼하시고 set을 합니다. 그리고 pick a plane을 선택하신 다음에 이쪽 문짝이 될 평면을 가지고 workplane을 선택을 시키면 이 문짝에 대한 workplane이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평면view로 가신 다음에 extrusion을 선택하고 기본적인 문짝이 될, 음, 또 선택하고 손잡이를 만든다고 생각하고 extrusion을 하나 합니다. Extrusion 하나 할 때 지금 문짝에 붕 떠서, 아니, 붕 떠서 되어 있는데요. 음, 붕 떠서 되어 있으니까 뭐 plane은 이쪽인데 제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만들었네요. 그러면은 이쪽 바깥쪽으로 움직여서 이쪽을 한 다음에 이쪽 문 프레임과 이 문짝 프레임은 잠궈 주시고 디아이를 선택해서 이 문짝의 두께, 두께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이쪽 높이, 그 다음에 세로, 가로, 그리고 이 문 프레임과의 거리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편의성을 위해서 파라미터는 비 원, 높이는 비 투, 그리고 여기 세로는 비 쓰리, 그리고 이 문 프레임과의 거리는 비 포, 그리고 이쪽 가로는 비 파이브로 하겠습니다. 음, 가장 기본적으로 설정을 됐고요. 그래서 이쁘게 수치를 정리를 하면은 이, 이 거리는 한 삼십으로, B, 비원은 삼십으로 두고 이 비 구백, 높이는 구백으로, 그 다음에 백으로, 문 프레임과 문짝의 거리는 오십, 그리고 이 문 프레임의 가로는 오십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이쁘게 나오겠고요. 그쵸? 이쁘게 나왔죠? 여기서 workplane의 개념을 좀 더 알아보기 위해서 하나 더 만들어 볼 건데요. Pick a plane을 선택한 다음에 네, 문 프레임 쪽을 하나 더 선택, 선택합니다. 그러면 지금 하나 더 선택이 됐고요. 이 상태에서 extrusion 선택해서 손잡이를 좀 더 길게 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는 잠그시고 여기도 잠그시고 오케이. 여기도 안 잠궜죠? 여기까지 잠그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똑같이 이쪽으로 오셔서 잠가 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쪽과 이쪽의 거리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쪽과 이쪽의 거리를 이 손잡이의 길이, 길이 쪽을 선택하겠습니다. 손잡이의 두께는 add parameter로 씨 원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손잡이의 길이는 add parameter로 씨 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씨원의 두께를 음, 오십으로 두고 두께는 오십, 삼십, 길이를 백오십으로 두겠습니다. 어, 이제 이쁜 손잡이가 만들어졌습니다. 손잡이가 좀 세로로 너무 기네요. 세로가 비쓰리니까 비쓰리를 오십으로 줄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쁜 손잡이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예, 뒤편도 하면은 가능하고요. 그리고 빨리빨리 이제 하나 더 해야 될 게 있는데 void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void는 일단은 저희 solid 개념을 아예 빼주는 개념인데요. void를 일단 하나, 둘, 어, 셋, 이렇게 네 개, 이렇게 네 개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바깥으로 하나 빼주고 좀 안쪽으로 빼겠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문틀하고 이쪽 안쪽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어, 이쪽과 이 문 쪽 최안쪽과 이 void 쪽 있죠? 예, void 쪽과의 거리를 하나 만, 디아이로 만드시면은 이 디아이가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추출하면은 이 문양의 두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D, 디원으로 하고 이게 두께가 백이니까요. 디원의 두께를 한 구십으로, 구십으로 하겠습니다. 어, 좀 더 들어가야 되는구나. 디원이 한 사십? 음, 사십으로 하면은 안쪽으로 지금 십이 들어간 걸 볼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void를 클릭하시고 이 컷 있죠? 컷으로 solid 객체를 선택하시고 void 객체를 선택하면은 안으로 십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파라미터를 적용해서 아까 사십이었죠? 이거를 한 삼십으로 한다 하면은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패밀리를 하나 불러들여서 쓰리디를 쓰리디 view로 바꾼 다음에 벽을 하나 만들고, 만들고 어디 보자, 벽을 load 시키면 벽이 이쁘게 만들어집니다. 이쪽은 안 만들었네요. 이쪽만 이쁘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까지 workplane하고 void 개념하고 문 패널에 대해서 가장 간단히 해봤고요. 기타 추, 추가적인 질문이나 의문사항 있으면 누기 카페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